아, 키퍼야. 아, 씨발. 아, 똑바로 잘걸 골킥. 아, 존나 빡치네. 나가 나가 나가. 아우, 씨발. 자, 이번에는 제가 해볼 컨텐츠는 900억 라티움 900억짜리 팀을 들고 한번 챌린저까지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가볍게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밀린코비치 사비치 DD로 마무리 안하면 홈런 되죠.
아이고는 아니네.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심리전을 조금 조금씩 섞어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 이 사람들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한 번에 직선적으로. 아, 역전당했다, 씨발. 오케이. nutmeg boosting 활용. 아, 이거 달리기 하는 것만 좀 막으면 되는데.
맛있네.
오케이, 됐다, 드디어. 나와라, 이 새끼야. 오케이. 아씨, 연장 켜주지 좀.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따라왔습니다.
우와. 오, 왜 이리 끊겨?
씨발 진짜 너무 심한데?
이건 렉타가 아니긴 해.
하나도 안 막히네. 아, 돌겠네. 아, 이것도 코너 안 먹었으면 이길 법 했는데. 아, 그래서
컹.
아, 나 키퍼야.
이단 시타네.
아, 씨벌.
이단 시타네.
오케이. 필터벌.
세상에.
아, 또? 끝내라. 아, 씨발. 아, 똑바로 찰걸 골킥. 아, 존나 빡치네.
No.
나가, 나가, 나가. 아우, 씨발. 아우, 그걸로 갔나 보다. 화면 설정도 바꾸고 해. 아, 이 판 솔직히 이길만 했는데. 오케이, 이제부터 제대로 간다.
상대 나갔다.
나이스.
자, 어디로 찰까요, 여러분들? 깔끔하게 들어갔네요.
오케이. 아씨, 하라는데 안 막혀. 이거 어떻게 막아야 돼? 오케이. Q로 침투 걸어놓고 이제 타이밍 맞춰서 딱 올려주시면 헤딩을 하시죠, 크레스포 형님이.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드래그백으로 상대를 녹여주는 플레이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후. 나이스 맨. 좋았어요. 오케이, 봅시다. 오케이, 주워먹기 게이득. 오케이. 오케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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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격했고요.
진짜 힘들다 이 사람아. 자, 꽉꽉 채워서 가는구만. 그러면 당장 무리치를 써보랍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네드베드 골. 오케이.
오케이.
뒤로 항상 마무리를 하세요, 박스 안에서는.
깔끔한.
오케이, 네드베드. 오케이, 침착하게 마무리해야 됩니다. 그냥 차면 안 들어갔죠. 방금 막 착한이가 짝발이었어서. 말 좀 그만하세요. 아우, 집중 좀 합시다.
역대급 눈싸움 보여줘 나와가지고.
오케이, 착하니. 오케이, 드리블이 착하네요.
에헤이 참. 접는다.
아, 난사했어야 된다. 아, 방해하지 마세요. 오케이. 오, 역전. 오케이, 88분에. 오, 씨. 아우, 씨발 진짜. 오케이, 너 딸이.
신기해.
호.
좋네요. 런백이 은근 잘 통하네.
나갔다 게이드. 한 판 남았습니다. 한 판. 프리미엄 열쇠 대강이가 승급 딱 시키고 가드리겠습니다. 5판 중에 한 번만 이기면 되네요.
힘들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게이도 좋아요. 나이스 1투볼러. 오케이. 런매까지 끝났습니다. 오케이. 일단 월클까지는 좀 쉽게 도착을 했습니다. 900억 키보드로도 월클까지는 좀 가볍게 가능하시네요.